누군가 말했습니다. 오늘날 기독교는 감정과 열정으로만 소비된다. 이성은 어디로 갔는가? 이에 대해 씨에스 루이스는 이렇게 답합니다. 진리는 설득될 수 있어야 하며 가장 좋은 논증을 견뎌내야 한다. 순전한 기독교는 영국의 문학자이자 기독교 변증가였던 씨에스 루이스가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진행한 비비씨 라디오 강연을 기초로 집필한 기독교 입문서이자 변증서입니다. 문학자였던 씨에스 루이스는 그 특유의 명료하고 설득력 있는 논리 전개를 통해 당시 전쟁의 혼란 속에 빠져있던 많은 사람들에게 기독교 신앙을 대중적으로 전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순전한 기독교는 신앙이 단순한 감정이나 맹신이 아니라 이성과 경험, 도덕과 실존이라는 질문 앞에서 깊이 있게 성찰된 반응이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이 책은 보편적인 기독교 정신을 대중적이게 순전하게 풀어내어 기독교를 처음 접하는 이들과 기독교 신앙을 회복하고자 하는 이들에게 모두 사랑받고 널리 읽히고 있습니다. 순전한 기독교는 말합니다. 신앙이란 교리를 받아들이는 일이기도 하지만 내 힘으로 선을 행하려다 실패하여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과정이다. 기독교를 비판하는 이들도 의심하는 이들도 하나님 앞에 열정을 회복하고자 하는 이들도 반드시 읽어야 할 책, 순전한 기독교는 믿음과 이성의 아름다운 동행입니다. 그러면 기대하는 마음으로 말씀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.